숨막히는 도시, 답답한 일상들 잠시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쉬어가는 곳, 나를 찾는 즐거운 여행길, 인생호텔과 함께 떠나요. 조용한 숲속의 눈길에서 느껴지는 깊은 평화는 이탈리아 오리스타노의 자연을 만끽할 수 있는 완벽한 시작점입니다. 이곳에서는 자연과 함께 조화를 이루는 힐링의 시간을 보내며 소중한 순간들이 선사하는 감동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푸른 하늘을 배경으로 떠있는 하얀 구름이 매혹적인 풍경을 만들어가는 오리스타노의 모습은 여행객의 가슴에 뛰는 설렘을 불러일으킵니다. 하늘을 가르는 구름을 바라보며 이곳에서의 새롭고 다양한 발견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얀 눈을 덮인 산들은 그루현하게 우뚝 서 있으며 또 다른 차원의 풍경을 제공합니다. 이탈리아 오리스타노의 산맥에서의 경치는 당신의 여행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여정의 끝에는 발 아래 펼쳐지는 장대한 자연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Hotel Mistral은 오리스타노 중심에 위치해 편안한 숙박과 우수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가족 여행객에게도 적합하며 다양한 편의시설과 무료 Wi-Fi로 여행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Hotel Mistral의 객실은 모든 현대적 편의시설이 갖춰져 있어 여행 중에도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고급 헤어드라이어와 평면 TV, 냉장고까지 준비되어 있어 각종 필요를 충족시키며 청결한 침대 시트와 수건이 여러분의 안락한 잠자리를 보장합니다. 오리스타노의 중심부에 위치한 Hotel Mistral은 3성급 호텔로 가족 여행객들에게도 추천할 만한 최적의 장소입니다. 0세부터 3세까지의 어린이는 무료로 숙박 가능하여 가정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편리한 숙박을 지원합니다. 무료 Wi-Fi, 수화물 보관 서비스, 안전금고 등이 있으며 친절한 컨시어지 서비스까지 제공하여 모든 고객의 요구를 충족시켜드립니다. 호텔 내의 아늑한 레스토랑에서는 이탈리아 전통 요리의 현대적 재해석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신선한 지역 재료로 준비된 다양한 특선 요리는 미각을 사로잡으며 여유로운 커피숍에서의 아침 식사는 여행의 시작을 상쾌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Mariano IV Palace Hotel은 오리스타노 중심에 위치한 4성급 호텔로 고급스러움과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뛰어난 서비스와 청결한 환경에서 특별한 이탈리아의 휴식을 즐겨보세요. Mariano IV Palace Hotel의 객실은 현대적이고 아늑한 공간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각각의 객실에는 무료 Wi-Fi, 최신 TV와 미니바가 갖춰져 있어 모든 편의를 제공합니다. 여행의 피로를 풀 수 있는 쾌적한 공간에서 특별한 휴식을 경험해보세요. 오리스타노의 중심에 위치한 이 4성급 호텔은 고급스러움과 전통적인 매력을 동시에 지니고 있습니다. 체크인 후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편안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여행객 모두에게 완벽한 안식처가 되어줄 것입니다. 호텔 내에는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바에서 음료를 즐기며 친구들과의 소중한 시간을 보낼 수 있고 아름다운 정원에서 여유롭게 산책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세탁 서비스와 짐 보관 서비스로 편리함을 더해드립니다. Mariano IV Palace 호텔의 레스토랑은 정통 이탈리아 요리를 선보이며 아침 식사부터 저녁까지 다양한 메뉴를 제공합니다. 지역의 신선한 재료를 사용한 맛있는 식사는 잊지 못할 미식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Mariano IV Palace 호텔에서는 손님들이 편안하고 안심할 수 있도록 컨시어지 서비스와 금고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뛰어난 고객 만족도로 더욱 특별한 경험을 만들어가는 이곳에서 멋진 이탈리아 여행을 시작해보세요. 오리스타노의 홀리데이 룸 사테비아는 편안함과 고급스러움을 겸비한 숙소로 아름다운 경치와 다양한 편의시설을 제공합니다. 가족여행에 적합하며 여유로운 휴식을 만끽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오리스타노의 매력적인 휴식처인 홀리데이 룸 사테비아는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진 다양한 객실을 제공합니다. 아늑한 더블룸부터 넉넉한 파티오가 있는 객실까지 여러분의 취향에 맞는 완벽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가족 여행객을 위한 정책도 마련되어 있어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특별한 순간을 만끽하기에 최적입니다. 이곳은 오리스타노의 아름다운 풍경 속에 자리하고 있으며 편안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체크인 및 체크아웃 시간도 고객의 편의를 고려하여 설정되어 여행의 피로를 풀며 편안한 휴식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홀리데이 룸 사테비아에서 잊지 못할 추억을 남겨보세요. 고객의 편안한 숙박을 위해 무료 Wi-Fi와 룸 서비스를 제공하며 공용 공간에서도 인터넷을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청결한 환경을 유지하기 위해 매일 제공되는 하우스키핑 서비스가 포함되어 있어 편리하고 쾌적한 휴식을 보장합니다. 이 숙소의 커피숍에서 제공하는 신선한 커피와 다양한 페스트리로 여유로운 아침을 시작해보세요. 룸 서비스도 마련되어 있어 바쁜 일정 속에서도 편리하게 맛있는 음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고객의 편안한 식사를 위한 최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홀리데이 룸 사테비아는 다양한 다이닝 옵션 외에도 아름다운 정원과 공유 라운지를 제공하여 여행객들이 소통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게 합니다. 영화를 감상하면서 새로운 친구를 만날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을 이곳에서 느껴보세요.